경산 펜타힐스 푸르지오 이 차 분양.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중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경산 펜타힐스 푸르지오 이 차 아파트 분양가격 비교 분석 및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순서는 분양 일정, 두 번째로 입주자 모집 공고 요약, 세 번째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네 번째 분양가격 비교, 다섯 번째 경산시 아파트 매매 흐름 및 입주 예정 물량, 여섯 번째 단지 배치도 및 타입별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면 십이월 십칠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했고, 특별 공급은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날 시작으로 일 순위 해당 지역이 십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날 있고, 일 순위 기타 지역이 십이월 이십구일 날 있습니다. 이 순위는 십이월 삼십일 날 있을 예정이고, 당첨자 발표는 내년 일월 육일 목요일에 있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이월 십칠일, 이것은 청약 자격 조건 판단 기준일입니다. 그 다음에 주택 건설지역 경산시 중산동을 살펴보면 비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지역으로서 이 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은 일 순위 자격에서 제외가 됩니다. 일 주택 이하, 그러니까 일 주택이나 무주택자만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며, 무주택자 세대주는 가점제로 청약할 수 있고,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는 추첨제로 진행된다. 그다음에 이제 분양권 전매 제한을 알아보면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금지됩니다. 이제 삼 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삼 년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신청 지역은 경산시, 경북, 대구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인 미성년자, 그리고 순위내 혹시라도 순위내 경쟁이 있으면 경산에서 육 개월 거주자 우선으로 하겠다. 재당첨 제한을 살펴보면 당첨자로 선정 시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는데 당첨일로부터 칠 년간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하다. 그러면 당첨자 발표일이 여기는 이십이 년도 일월 육일이기 때문에 일월 육일 날 당첨자 발표하는 단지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을 해야 된다. 일 인 두 건 이상 청약할 경우 모두 무효 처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전용 면적별 가점제, 추첨제 적용 비율을 보면 전용 면적 팔 평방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 그다음에 전용 면적 팔 호 초과에서는 가점제 삼십, 추첨제 칠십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는 혼인신고일로부터 입주자 모집공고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자여야 된다. 그 다음에 가점제 당첨되신 분은 당첨일로부터 이 년간 가점제 당첨 제한자로 관리한다. 혹시라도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분은 추첨제로 청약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대출 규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어 담보 인정 비율 및 총부채 상환 비율 등의 대출 제한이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인지세 납부, 인지세 납부는 계약 체결 시 계약자는 과세 기준에 해당하는 인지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일억 초과에서부터 십억 이하는 십오만 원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고, 부동산 거래 신고를 살펴보면 자금 조달 계획 및 입주 계획서 신고 의무화 지역입니다. 그래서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공동으로 지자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혹시 사업 주체에서 서류 제출 요구를 할 수 있는데, 이를, 어, 사업 주체에서 서류 제출을 요구를 하면 혹시라도 신고를 거부하거나 서류 미제출로 인해서 과태료가 나오면 책임은 계약자한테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추첨 방법으로 입주자를 선정하는 방법에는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한테 일단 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 소유자한테 배정을 하고, 그래도 남을 경우에는 일 순위자 등 입주자로 선정되지 않은 자에게 배정을 합니다. 청약 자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청약통장은 특별공급이든 일반 공급이든 모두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육 개월 이상 청약통장에 가입돼 있어야 되고, 노부부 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는 이십사 개월 청약통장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대주 요건을 살펴보면 세대주는 노부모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소득 기준을 보는 것은 신혼부부, 그 다음에 생애 최초는 소득 기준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순위 자격은 가입기간이 이십사 개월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입한 자를 일 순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치 금액은 경산시 및 경상북도는 전용면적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에서는 이백만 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쭉 보시면 알겠고, 총 오백만 원이 입금이 되어 있으면 모든 면적 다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경산시 중산동 육백팔십육 번지 중산 일 지구 씨 일 블럭의 씨 사 지역의 일 블럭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오 층 총 삼 개 동에 오백육 세대가 들어가고, 특별 공급이 이백삼십팔 세대, 일반 공급이 이백육십팔 세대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있을 예정입니다.
분양 금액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금액은 칠십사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으로 살펴보면 분양가가 사억 칠천구백, 확장비가 천오백십만 원, 그래서 총 분양가는 사억 구천사백십만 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도 총 사억 팔천구백이십만 원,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타입은 분양가가 오억 이천사백, 확장비 천칠백이십, 그래서 총 분양가는 오억 사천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는 오억 삼천구백사십만 원 정도 되고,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도 오억 삼천사백칠십만 원 이 정도 되고, 백일 타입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육억 천, 그 다음에 확장비가 천구백구십만 원, 총 분양가는 육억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분양 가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가격은 푸르지오 이 차가 십이월 달에 중산동에 들어가는데 총 오억 사천백이십만 원, 이것은 팔십사 에이 타입 이십 층 기준으로서 확장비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어, 여기서 지금 평당가는 이천백만 원 정도 나오는데 평당가를 어떻게 계산했냐? 분양금액 플러스 확장비, 그래서 전용 면적으로 나눠서 삼 점 삼공오팔을 곱한 값입니다. 그럼 평, 한 평에 한 이천백만 원 정도. 그다음에 이제 경산 아이파크가 유, 이십일 년도 유월달 압량읍에 들어가 있는데 한 사억 삼천만 원 정도 분양이 됐고, 그다음에 이십일 년도 오월달 하양읍의 하양 제일 풍경채는 한 삼억 사천삼백오십만 원, 그다음에 중산 자이는 이십 년도 십일월 달에 중산동에 들어갔는데 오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 분양이 됐습니다. 중산 자이를 자세히 살펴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 십삼 층 이상 기준으로 되어 있고 확장비는 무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분양 금액에 확장비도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평당가는 한 이천구십칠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년도 칠월 달 중방동에 서희스타일스가 들어갔는데 한 사억 삼천육백만 원 정도 들어갔다. 그 다음에 이제 경산시 전체적으로 실거래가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실거래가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오늘 날짜 십이월 이십이일 날 자료 추출해서 했고, 그 다음에 이십, 이천십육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를 대상으로 평균 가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팔십사 타입 평균이 경산시가 한 삼억 사천오백이십사만 원 정도, 경산시 팔십사 타입 최고가는 육억 육천으로 펜타힐스 더샵 이 차가 이십일 년도 일월 달 이십 층이 육억 육천에 거래됐습니다. 그럼 평당가로 계산하면 한 이천오백육십팔만 원 정도, 이 정도 거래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경산 아이파크 분양가 대비보다는 펜타힐스 푸르지오 이 차가 이십사 점 일 퍼센트 정도 높게 책정이 되어 있고, 하양 제일 풍경채보다는 오십칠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중산자이 일 차 분양가 대비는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높습니다. 서희 스타일스 분양가 대비는 이십사 점 일 퍼센트 정도. 요 중산이 지금 중산동이 그 경산시에서 대체적으로 가격이 좀 높다는 것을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거래가하고 비교해보면 경산시 평균 매매가격 대비는 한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경산시 최고가 대비는 한 팔십이 퍼센트 수준에서 분양가가 책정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경산시 아파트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최고 거래량을 보인 것이 십일월 달로 칠백팔 건이 거래됐고 이십일 년도에는 오백오십일 건이 거래됐습니다. 그러면 이십 년도 월 평균 삼백구십팔 건이 거래되고 이십일 년도에는 삼백칠십 건이 거래돼서 전년 대비 약 칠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 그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 이십 년도 하반기에 급속도로 거래량이 는 것을 볼 수 있고 이십일 년도에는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산시 아파트 월 평균 매매 금액을 분석하면 팔십사 타입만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십 년도 월 평균 매매 가격 최고치 찍은 게 이억 칠천오백칠십이만 원으로 시월 달에 찍었고 이십일 년도에는 칠월 달에 이억 칠천구십이만 원, 최고가 전년 대비보다 조금 떨어졌습니다. 어, 요 위에 것 차트는 이천십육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월 평균 매매 가격이고요. 이 밑에 차트는 전체적으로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가격입니다. 그러면 보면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일월 달 이렇게 쭉 보시면 거의 거래량이 아니 월 평균 매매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음, 지금 이십 년도 연평균 이억 오천구백팔십일만 원에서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사천칠백십구만 원으로 전년 대비 사 점 팔오 퍼센트 정도 평균 매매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도, 어, 삼억 팔천백이십팔만 원에서 삼억 사천오백이십사만 원, 구 점 사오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이것은 실제적으로는, 어, 가격이 올랐지만 평균을 내다 보니까 저가 아파트, 저가 아파트 지역에서 거래가 좀 많이 있었다. 이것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경산시 아파트 최고가 매매 금액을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이십 년도 십이월 달에 육억 육천 거래량이, 아니, 최고가를 보였고, 이십일 년도에도 일월 달에 육억 육천 있은 이후에 이 최고가 갱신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거래량이 이렇게 늘면서 최고가도 계속 우상향했는데 올해는 거래량이 줄면서 최고가도 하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고가만 놓고 보면 전년 대비나 올해나 똑같이 육억 육천으로 한 보합선이라 볼 수 있습니다.
경산시 아파트 동별 평균 매매 가격 한번 살펴보면 지금 계양동 이십일 년도 오억 사천, 평균이 오억 사천오백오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중산동도 오억 사천삼백오십사만 원. 이게 이십일 년도에는 계양동하고 중산동이 오억 사천대로 굉장히 높은 반면 다른 진양, 진량읍이나 하양읍, 그 다음에 이 사동 이런 데들은 어, 평균 매매 가격이 이억대 중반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이십 년도 대비 이십일 년도에 거래량이 는 지역을 보면 이렇게 평균 매매 가격이 좀 낮은 진량읍이나 하양읍, 그 다음에 사동 이런 데서 거래량이 전년 대비 많이 늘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계양동이라든지 중산동 매매 가격이 높은 지역에서는 중산동 같은 경우는 이십 년도에 백오십이 건이 거래됐는데 올해 사십오 건밖에 거래가 안 됐습니다. 즉 칠십 점 사 퍼센트 거래량이 줄었다는 걸 볼 수 있고, 계양동도 어, 이십 건에서 열두 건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가격은 다 올랐는데 평균 매매 가격은 동별로 전년 대비 올해 올랐는데 전체 썸을 해보면 전년 대비 평균 매매 가격이 하락했다. 그러니까 전년도에는 고가 아파트 위주로 많이 거래됐다면 올해는 저가 아파트 위주로 많이 거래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경산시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한번 살펴보면 십육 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전체적으로 쭉 봤습니다. 그러면 한 구 년 동안 평균 입주량은 한 연 이천이백칠십오 세대가 입주했고 수요는 천삼백오십사 세대입니다. 그렇다 보면 공급이 좀 많고 내년에 입주 물량이 없는 게 특징이고요. 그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도 수요 대비는 수요가 한 천삼백오십사로 보고 있는데 공급이 많다. 그럼 앞에 십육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도 지속적으로 공급량이 많았다. 그러면 어, 수요 대비 공급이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 경산시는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수요 대비 공급이 전체적으로 많이 공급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는 부동산 지인에서 통계 자료는 참고했습니다. 그 다음에 경산시 인구는 이십육만 팔천사백오십오 명 정도 지금 현재 파악될 때까지 그렇게 됐습니다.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정남향 방향이고 보통 남서향, 남동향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엄밀히 보면 좀 이렇게 두면 이것도 남서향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총 오백육 세대가 들어갔는데 칠십사 타입이 육십구, 칠십사 비 타입이 삼십오, 이것은 구조에서 세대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사 타입은 육십구 세대가 들어가는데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으며 방은 세 개, 팬트리 구조로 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이라든지 남동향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칠십사 비 타입이 칠십, 아니, 삼십오 세대, 이것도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방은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팬트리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팔십사 에이 타입이 백구십구 세대로 제일 많이 공급이 되는데 방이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방이 네 개 들어가 있는 특징이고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방 네 개고, 보통 남서향이라든지 남동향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팔십사 비 타입은 육십팔 세대, 이것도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팬트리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방은 세 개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육십육 세대, 이것은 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방은 세 개, 팬트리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네. 그 다음에 백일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육십구 세대가 들어가는데 방이 네 개인 게 특징이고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 네 개에다 여기 또 알파룸, 알파룸이 조그마한 게 하나 더 있다는 거. 그럼 알파룸까지 시키면 파이브 베이 구조, 요 정도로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방향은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정남향하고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약간 더 틀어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남서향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입주 모집 공고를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분양사무실로 문의 전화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전주 베테랑 공인중개사고요. 저희 사무실 위치는 전북 혁신도시 대방 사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